프로게이머 장윤철 선수가 삼 연승까지 하면서 밑쪽에 마지막 선수 불러줍니다. 김채운 선수가 마지막 선수인데요. 이 선수가 무너지면 에버 쪽에 all kill로서 게임 끝나고요. 자, 네 번째 경기 타우크로스 가보겠습니다.
Trying to play cool. Now it's time to make a move, and that's what I'm gonna do.
네, 방송 분량 진짜 문제다. 네, 이 게임 마저 에버 쪽에서 잡는다면 네, 방송 분량 아, 안 되고요. 자, 네, 보시는 분들 추천 좀 해주시고요. 지금 한 팔십 분 정도 보고 계신데, 예, 팔십 분 추천 좀 안 하신 분 있으면 추천 좀 해주시고요. 질차도 좀 하세요. 어, 좀 해주시고, 이제 제 방송국 가보시면 유튜브가 있습니다. 네, 유튜브가 있는데, 이 유튜브에도 재밌는 거 되게 많거든요. 네, 유튜브 가셔가지고 많이 좀 봐주시면 감사할게요. 네. 또 다승왕도 있어서요. 리그가, 어, 다승왕도 좀 중요해서, 뭐 에버 쪽에 장윤철 선수가 이번 판 잡는다면 다승 공동 일 등이에요. 네, 공동 일 등이시고, 뭐 그것도 되게 좋은 부분이고요. 네, 이게 사 대 사 팀 배틀이어서 마지막일 수 있어요. 이, 이 경기가. 맵은 타우크로스고요. 역시 평지맵, 두 번째 판도 평지맵이었는데 이 맵도 평지맵이고요. 이 선수 제가 보여드릴까요? 와, 원래 삼천 점 넘었는데 좀 떨구셨네. 삼천 점, 삼천, 삼천삼십 점인가? 원래 그랬거든요. 예, 좀 졌나봐요. 아무튼 뭐 전적만 봐도, 어, 이 선수가 에이스다는 느낌은 뭐 확실히 있고요. 그쵸, 삼 등까지였죠. 어, 제가 그거 봤는데 약간 좀, 네, 졌나봐요. 자, 원서치가 서로 되면서, 예.
코어까지 짓고요. 근데 뭐 김채운 선수라면요, 그냥 무난히 운영 가지 않을까. 왜냐하면 운영에도 자신이 있는 선수가 또 이 김채운 선수여서요. 어. 운영을 통한 승부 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또 쇼부적인 플레이. 장윤철 선수의 빌드도 좀 중요하고요. 어, 아무튼 좀 probe가 잡힌 이후에 네, 어떤 식으로 어, 뭔가 준비해 왔을지. zealot 두 개 찍었네요. 이 선수가 zealot 두 개 찍는 거 좋아하는 선수는 아니에요. 어, 지금까지 경기를 보면요, 네, zealot 두 개 찍는 게 좋아하는 선수 분명 아닌데 이번 판은 두 개 찍었습니다. 사업 찍고 빠져가는 모습이고요. 역시 뭐 이쪽도 두 기 어, 찍으면서 자, 사업 찍고, 일단 지금부터가 중요해요. 어, probe가 없을 때, 내 본진 쪽에 상대방의 probe가 없는 지금 시점, 로보틱스 먼저 짓고 있고요. 김채운은 쓰리 게이트인가요? 삼 게이트. 야, 삼 게이트. 삼 게이트 vs 원 게이트 로보틱스. 네. 네, 중계방 맞아요. 조금 본방이죠, 본방. 근데 지금 김채운 선수의 이 쓰리 게이트가 먹힐 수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평지맵이 평지맵, 평지맵이고 장윤철 선수가 투 게이트 이후에 로보틱스도 아니고요. 원 게이트 이후에 네, 지금 게이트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, 서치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장윤철 선수도요, 예, 이거 한 방에 훅 갈 수 있어요. 제가 보기에 평지맵이고 또 언덕에서 수비가 안 되는 부분도 있고요. 네, 세 개 찍고 세 개 나오면 가거든요. 어, 계속 이제 가면서 계속 세 개씩 추가시켜주면서 이득 보는, 네, 아, 멀티가 너무 째는 게 아닌가 싶은 느낌이 있는 게, 자, 이거 observer부터, observer예요. 선은 뭐 리버도 아니고요. observer부터 준비하고 있어요. 자, 이게, 네, 세 개씩 추가가 되기 때문에, 어, 일단 뭐 지켜봐야겠지만, one gate밖에 없는 장윤철 선수가 너무 짠 게 아닌가 싶은 느낌이, 사실 뭐 제일 마지막 판이고 어, 조금 좀 안정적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two gate 짓고요. 어, 뭐 two gate 짓고 멀티 먹는다든지 뭐 조금 더 안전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아, 이거 지금 아예 못 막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입니다. 김채운 선수가 에이스 역할 할 분위기예요. 옵저버가 보고 이거 어떻게 빼야 돼요. 이거 취소하고 빼는 수밖에 없는데 이거 못 막거든요. 아무리 컨이 좋아도. 자, 좀 dragoon 한 기 차이고요. 색이 계속 오면서 자, 이제 로보틱스까지 짓고 있는 김채운 선수고요. 장윤철! 그냥 빼면서 본진 쪽에서 막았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. 자, 일단 추가가 지금 없어요. 삼 게이트 지금 짓고 있기 때문에 리버도 없고요. 자, 막기가 지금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만 일단 뭐 리버까지 떴고요. 근데 리버만 뜨면 막을 수 있어요. 리버만 뜨면 수비는 됩니다. 자, 리버 떴고요. 근데 평지맵이다 보니까 리버가 언덕에서 쏴야, 어! 자, 이거 막히면 김채운 선수 답이 없어집니다. 와, 리버가 너무 세고요, 뒤에서. 자, 어? 어, 왜, 왜 자꾸 던지죠, 김채운? 와, 막는 분위기인데? 자, 물론 지금 멀티 먹고 있지만, 야, 어떻게 one gate에서. <laughs> 야, 말도 안 돼, 진짜. one gate밖에 없었어요. 아니, 왜 자꾸 대줍니까? 아, 이게 진짜 어떻게, 빌드가 먹혀도, 예, 빌드가 먹혀도 이기면, 이 선수 어떻게 잡습니까, 진짜. 너무 잘하는데요? 아, 또 맞을 것 같은데요. 잠시 옵저버가 보겠죠. 삼 게이트 이후에, 아, 멀티 먹는데 뭐, 내가 너무 좋구나, 지금. 어, 또 맞아요. 삼 게이트고요. 셔틀만 뜨면, 가면 거의 끝이죠, 게임요. 예, 김채운 선수가, 어, 막기가 좀 버거울 수 있어요, 충분히. 자, two reaver 떴고요. 예, 지금 나가면 타이밍이 충분히 잡히죠. 물론 뭐, 리버가 폭사하지 않으면 지금 정도의 타이밍이 충분히 잡힐 수가 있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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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. two reaver가 공중 폭사해야 막아요. 어, 지금 정도면 two reaver가 공중 폭사, 그 정도가 아니면 지금 막기가 지금 힘들고요. 물론 김채운 선수도 리버가 준비가 되면서 리버 뜨겠죠. 자, 아둔 준비하면서, 예, 옵저버가 보이고 있어요.
네. 일단 뭐 셔틀이 없으면 컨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장윤철 선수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, 지금 빈집 한 번 치겠다는 거죠. 네, 아무튼 막을 수가 없으면 바꿔주기, 빈집을 치는 거, 이거는 좋아요. 좋긴 좋은데 시야가, 아, 뭐 추가 막으면 되죠. 본진 쪽에서. 네, 다시 와가지고 막으면 되고요. 자, 아둔, 아둔과, 예, 이제 곧 템플러까지 먼저 준비하면서 삼 게이트. 뭐 김채운 선수가 잘 맞춰주고, 어, 리버, 리버. 예. 잘 뭐 맞춰가면서, 어, 뭐 운영은 하고 있는데 힘든 건 지금 분명 맞아요. 어. 자, 일단 배터리까지 지었고요. 예, 본진 쪽에서 아둔도 얻고 삼 게이트. 이게, 이게 지금 되게 커요. 템플러가 결국은 리버 이후에는 템플러거든요. 네, 템플러의 스톰이 준비가 되는 순간부터는 리버가 의미가 없어져요. 아까 보셨죠? 아까 보신 분 있겠지만 블루스톰에서, 예, 장윤철 선수가 스톰이 준비가 되면서 송민지 선수의 two reaver가 별 힘이 없었거든요. 그거와 마찬가지예요. 예. 스톰만 준비가 되면 그때부터는요, 리버가 별 힘을 별로 못 쓰기 때문에, 네, 템플러가 먼저 되, 준비가 되는 부분, 이게 지금 되게 크고요. 근데 빼는 게 좋아요, 지금요. 어, 별로 없으면 압박만 주면서 빼는 게, 어, 좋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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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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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무리하죠? 어, 왜 이렇게 무리하죠? 장윤철? 자, 좀 two reaver 잡고요. 왜, 왜, 왜 무리하죠? 배터리도 있는데! 어? 왜, 이거 two reaver 타이밍 잡히면 어떻게 맞습니까? two reaver 타이밍? 셔틀만 뜨면, 아, 삼 리버. 아, 왜 이렇게 무리했죠? 어, <laughs> 장윤철 선수답지 않은 모습이 방금 보였어요. 어. 이게 배터리가 없었으면, 네, 뭐, 리버 잡았겠지만, 뭐, 배터리도 있었고, 굳이 들어갈 이유가 없었는데, 압박만 주고 빼는 게 좋았었어요, 방금은요. 어, 근데 옵저버가 어디 있습니까? Obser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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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bserver. 아, 게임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. observer가 없어요. 게임 세트입니다, 거의. 아.
아, 어떻게 지금 타이밍에 옵저버가 없어, 옵저버가. 아, 와, 진짜 어떻게 지금 타이밍에 옵저버가 없나요? 아, 본진 쪽에 피해 심각하고요. 자, 하면서 칠 게이트, 팔 게이트까지 짓고, 뭐 이제 zealot과, 네, 발업 zealot과 storm up이 되면, 네, 스톰까지도 전장에 투입이 될 수 있어요. 이거밖에 없습니다. 예, 김채운 선수의 마지막 한 방. 이게 막히면 지금 게임은 거의 힘듭니다. 어, Templar Archive도 없고요. 거의 일 군도 지금 다수가 좀 잡혔었기 때문에, 네. 자, 좀 세긴 세요. two reaver가 있고, 어, 음, 악한 두기. 아, 이제 맞겠죠. 악한 두기가 너무 세고요. two reaver의 백업만 좀 있으면 지금은 충분히, 예, 못 막을 상황이 아닙니다. 예, 트리플 쪽은 뭐 안 먹었고요. two reaver가 제일 큰 변수예요. 예, two reaver가 어떤 힘이 좀 돼야 되는데, 아, 이게 잡히면 거의 게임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집니다. 이걸로 최소한 트리플 쪽 못 가져가게 하면서, 어, 이제 김채운 선수가 templar 준비하면서, 어, 어떻게 뭐 그런 식으로 맞춰갔어야 하는데, 지금 트리플 쪽에도 그냥 이제 먹으면 되고요. 장윤철 선수가. 예, 뭐 삼 리버에 이제 아칸에 발업된 zealot까지도 지금 모여 있어요. 네, 포지 짓고요. 인구수 사십, 삼십 차이 나요. 아, 참 진짜 아쉽겠는데요. 그러니까 장윤철 선수가 물론 그 좀 좋았지만, 어, 그 실수로 인해 가지고 김채운 선수에게도 리버 타이밍이 충분히 존재했었는데, 예. 아, 그 타이밍에 다크가 본진 쪽에 두 기가 쑥 그냥 오면서, 예. 그 리버 타이밍이 없어졌고, 너무 아쉽게 됐어요. 그래서 게임하면서 욕이 나올 수밖에 없는, 아, 이런 씨엑스 하면서, 어. 자, 인구수 삼십 차이 나고요. 예, 이제 삼 경기 쪽도 먼저 먹고 있는 장윤철 선수.
아, 조합 보시면 아칸, 투리버, 네, 조합 자체에서도 장윤철 선수가 너무 좋네요. 예. 아, 이거 싸먹히면 안 됩니다. 저 투리버까지, 투리버 있고요. 원리버밖에 없네요. 투리버가 있는 쪽이 장윤철 선수고요. 아, 이게, 이 게임, 네. 이거 대승 못 거두면 거의 에버 쪽에 올킬로, 네, 분위기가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아, 이거 졌네요. 네, 트리플도 먹었고, 추가 투악한, 아, 지지.